안녕하세요. 틴트라이프 김나연입니다. 며칠 전에 저랑 되게 친하게 지내는 미용하는 지인을 만났어요. 그래서 그 지인이 저한테 물어보죠. 나연아, 지금 미용실 하고 싶지 않니? 지금 너가 하는 염색 전문점 말고 미용실 말이야. 하지만 저는 바로 대답했던 게 아니요, 저는 지금이 좋아요. 제가 이렇게 바로 저는 좋아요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이유를 제가 두 가지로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, 하나는 사업적인 측면, 하나는 그리고 제 개인적인 측면을 말할게요. 첫 번째, 사업적인 측면으로 제가 이 사업을 하는 게 좋은 이유는 너무 일이 심플해요. 그래서 스트레스가 굉장히 덜해요. 미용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커트, 염색, 파마를 다 하다 보면 머리가 파마가 잘 안 나올 때도, 염색도 그럴 때도, 커트도 길이가 짝짝이일 때도 이런 것 때문에 굉장한 스트레스에 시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저는 염색만 열심히 잘하면 되니까 그런 게 굉장히 덜 하겠죠. 또 하나는 한 가지만 열심히 집중해서 하다 보니 전문성을 갖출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고객님의 시선으로 봤었을 때, 아, 여기는 흰머리 염색 전문점이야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다시 반면에 그 고객님들한테 여러 개의 미용실들을 보여드리면서 혹시 이 미용실들의 차이점을 아시겠냐라고 여쭤봤을 때 과연 아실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드는 거죠. 그리고 개인적인 측면으로는 일단 스트레스가 덜하니까 굉장히 제가 건강하고 더 행복해졌어요. 그리고 제가 제 일을 더 즐길 수 있다 보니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도 더 많아지고, 그래서 저는 지금도 벌써 틴트라이프를 시작한 지 5년 차에 접어들었는데 지금도 처음과 변함없이 늘 만족하면서 오히려 아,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으로 하루하루 지내고 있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